큰 그림이니 아니니 뭐 이런 걸 많이 봤잖아요, 지금.
예, 예, 예.
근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이런 걸 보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본인이? 그걸 보니까.
그냥 솔직히 제가 느- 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니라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일단 릴라가 제일 싫어하는 게 저고요.
네, 네, 네,
그러고 내가 지금 오래 기간 싸우고 있었고 릴라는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요.
네네.
나 하나 제거하려면은.
<laughs> 네, 네, 네네,
그러면 그분들은 나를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하는 게 릴라를 저격하는 방송을 못하게 하고 릴라랑 이- 이제 조건을 걸었을 거예요.
네네,
나만 자기에 대한 방송을 못하면 어, 당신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다.
네네,
그게 사과가 됐던 뭐 머리 박는 게 됐던 눈물이 됐던.
네네, 네네,
그래서 이분들은 릴라를 완전히 매장시키는 게 아니라 사과할 건 사과하고 다시 어, 방송 복귀 시키는 거를 서로 합의하지 않았나.
네네, 네네,
왜냐면 내가 릴라 성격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렇게 뭐 쓰레기 얘기 듣고 이런저런 얘기 듣고 어, 넋치까지 따이면서까지 저, 조하라 가만히 앉아있을 성격이 애가 아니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 저 사람들 분명 뭐가 조건이 있긴 있구나. 큰 그림이 있긴 있구나 했는데 그거 이제 어제 뭐 열두 시인가 카톡 내용 보고 저도 또 확신이 생겼어요.
네네, 네네,
어, 뭐 그들이 바라는 내가 릴라를 저격하는 방송 그만두는 거는 어, 없을 거예요. 그런 일은. 왜냐, 다른 분들이 저를 저격해도 조용히 법으로 가면 되고, 어, 릴라와의 문제는 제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네네.
그건 누구의 눈치 보면서 하고 안 하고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걸 눈, 눈, 네네.
저는. 저격 받은 것만큼 저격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명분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네, 맞아요. 명분 있, 네,
그래서 그분들이 뭐 나 방송 못하게 뭐 릴라 주제로 가지고 못하게 한다는 어, 그거는 이제 법으로 신고를 해서 못하게끔 만들어 주시면은 그때 제가 안 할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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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게 걔네 조건이에요. 나를 희생양으로 사- 만들어가지고 릴라가 원하는 걸 들어주고 자기네는 릴라가 원하는 걸 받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요, 이게 너무 긴 싸움이라서 나 하나 희생해서 시- 이 련사님들이 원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누- 충분히 뭐 그래. 뭐 희생이 있어야 얻는 것도 있지 하고 인정하려 했어요.
아니, 그건 당연하죠.
예. 그냥 자기네 봤을 때는 내가 같은 쓰레기니까 우리는 너를 저리 돌림 해도 상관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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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거든요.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분들은 내 인생 갖고 저리 돌림 할 자격 없어요.
네.
네.
없죠.
그러니까 그거예요. 릴라는 내가 사라졌으면 좋겠고, 그분들은 이제 그걸 이용한 거, 이용한 거죠.
네, 네,
어, 내가 그 사람들하고, 리- 나하고 싸워줄 테니, 네가 우리가 하자는 대로 해라. 걔는 나를 저격하기 위해서 어떤 것도 하는 애예요. 릴라는 지금 눈이 돌아갔어요.
네, 네,
지금 나한테 꽂힐 상황이 아닌데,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어떻게 사과를 할지, 그거를 머리를 써야 되는데, 그럼요.
네, 네, 네,
누구 하나 희생시키면서 하는 사과가 과연 진심의 사과일까요?
네, 그거 아니죠.
자기 발로 기어 나와서 정말 사과해야 진짜 사과지. 내가 나를 조건으로 걸고 사과하는 거는 그거는 짜고 친 고스톱입니다.
네.
그거는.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래요.
예,
나를 저격할 정도면 자기 인생 깨끗하게 살았으면 괜찮은데 그분도 놀러 다녔더라고요, 뭐.
예, 네,
그렇게 따지면 끼리끼리 안, 아닙니까? 그분이 뭐 똥과 설사 아니에요?
네, 맞죠.